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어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가정예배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돌아갈 곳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땅 따먹기라는 놀이를 했습니다. 열심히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자기 손바닥으로 그린 만큼의 땅을 넓혀가는 게임입니다. 해가 지는 줄도 모르고 열심히 땅 따먹기 놀이를 하고 있는데 저녁 때가 되어 밥 먹으라고 친구의 엄마가 부르면 그제야 모두 손바닥을 털고 일어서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가장 괴로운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신을 따뜻하게 반겨줄 가정이 없거나 집이 지옥 같은 친구들입니다. 아버지가 폭행을 해서 무섭거나 형들이 때려서 괴롭히는 친구들은 집에 돌아가는 시간이 괴로운 시간입니다. 누군가가 반겨줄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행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행복한 이유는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돌아갈 곳은 눈물도 없고 근심도 없는 우리들의 본향 하늘나라 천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웰다잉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읽어야 하는 책입니다. 누가는 우리처럼 이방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곁을 직접 따라다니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현장에 가서 현장에 있었던 자의 이야기를 듣고 리서치해서 데오빌로 각하에게 편지를 써서 고한 것이 누가복음입니다.
요즘 보면 유명 연예인이나 유명 선수들에게 팬클럽이 있듯이 예수님도 팬클럽이 있었습니다. 아주 특별한 부류의 팬클럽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다니시는 곳은 그야말로 세상에서 소외당하고 죄인 취급을 받는 특수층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로부터 멸시와 천대의 대상이었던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을 가장 사모하던 팬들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은 그런 죄인들을 감동시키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죄의식 속에서 살아가는 그들에게 죄사함의 능력과 구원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놀라운 감동과 기쁨을 안겨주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이라 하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말합니다. 좋은 소식은 널리 전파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나그네 세상에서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을 알려야 합니다. 천국과 지옥, 그것은 우리의 선택임을 알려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방향을 제시하는 내비게이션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죄인 하나가 회개하는 것은 의인 아흔아홉을 인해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양을 찾았을 때의 기쁨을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를 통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로 십 절에 보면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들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잃어버린 바 되었던 죄인을 도로 찾게 되는 기쁨이란 사람이 자기의 중요한 소유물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게 되는 기쁨과 조금도 다를 것이 없다는 비유인 것입니다. 언젠가 제가 수첩과 핸드폰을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안에 모든 부흥의 스케줄과 연락처가 다 있기 때문에 난감하기가 이를 데 없었습니다. 기억을 못해 찾지 못하다가 우연히 찾게 되었을 때 그 기쁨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마음을 성경 본문은 탕자의 비유로 결론짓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길 잃은 양과 버려진 드라크마, 돌아온 탕자는 잃은 것을 찾는 기쁨은 같지만 얘는 다릅니다. 양은 제 힘으로 목자를 찾아올 수도 없고 동전 역시 스스로 굴러서 찾아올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들을 찾게 되는 과정은 목자와 여인의 정성과 노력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목자 쪽에서 들에 두루 다니며 잃은 양을 찾아야 하고 여인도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부지런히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비유를 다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이라고 결론을 짓는 것은 목자와 여인이 노력해서 찾았지만 결국 죄인의 회개 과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 과정의 일을 저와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서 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제 힘으로 목자를 찾아올 수 없는 길 잃은 사람, 자기 스스로 굴러간 동전, 이런 사람은 자기 스스로 돌아올 수 없기에 저와 여러분이 찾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돌아갈 본향, 천국이 있음을 알려주어야 합니다.